강축도로 준공기념비. 강축도로는 강구 축산항을 연결하는 해안도로로서 어지 이 지방 주민들의 요, 오랜 숙원이었던 바 본군 출신 국회의원 문태준 박사의 주선으로 제이 군사령관 최명신 중장 휘하 제천이백오 건설공병단 장병들의 숭고한 정신과 노력 지원으로 총예산 칠천팔십사만 원을 투입, 천구백육십구 년 구월 칠일에 착공하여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십일에 준공을 보게 된 연장 십팔 킬로미터의 도로. 군사, 산업, 문화 등 다방, 다방면으로 영덕 발전에 기여할 바 본 이 도로 완성에 노고가 많은 최명신 사령관 이하 여러 장병들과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주민들은 깊은 감사를 드리는 바 그 공적은 이 고장 발전과 함께 가리 빛나리라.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십일 강축도로 개발 추진위원회 일동. 뭐 푸나?